떡국을 끓이고 있습니다. 맛있는 떡국. 냄비가 작아갖고요, 두 개로 끓이고 있어요. 냄비를 우리 신랑이요, 버리갖고요, 두 개로 끓이고 있어요. 계란도 집어넣고. 정리가 안 되지요. 제가 이러십니다. 정리가 잘 안 돼요. <laughs> 예? 정리가 잘 안 돼요. 예? 우리 어머니 밥만 따라가면 좋겠는데 안 돼요. 우리 어머니는 엄청나게 정리 잘 하시는데 저는 그게 안 돼요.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정리가 안 돼요. 이 주변을 정리해가면서 해야 되는데 정리가 아니 돼요. 그래서 오늘 점심때, 아이고야, 불 꺼졌다 이 시기. 그래서 점심때 맛있게요. 우리 신랑 오늘 오후 3시 반 차락해갖고요, 맛있게 떡국 끓이고 있어요. 딴 거 필요 없어요. 조미료만 있으면 돼요. 우리 신랑은 조미료 다시다만 있으면 돼요. 이래갖고요, 떡국을 맛있게 끓이고 있어요. 대파도, 이 대파는 제가 썬 솜씨가 아닙니다. 우리 신랑이요, 대파를 사갖고 냉동실에 넣어놨어요. 근데 이마에 크게 썰어놨어요. 제가 절대로 썰은 거 아닙니다. 엄청 가정적이죠. 요렇게 대파까지 써가지고 썰어갖고 냉동실에 넣어놓고요. 아따 참말로 이게 떡국 끓이기 편하게 엄청나게 다시 내놨고, 국 끓일 때 편하라고 겁나게 크게 썰어놨어요. 그래가지고요, 요래갖고 뭐를 집어넣냐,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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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물을 실실 풀어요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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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갖고 집어넣어요. 그렇죠. 집어넣으면, 자, 일단 한 개부터 집어넣었어요. 그래, 요래 살살 풀어줘야 돼요. 너무 풀어보면요, 노란 색깔도 없어져요. 그래서 색깔이 별로 안 나요. 여러분 눈에는 맛없어 보일지 몰라도 요렇게 먹으면 겁나게 맛있어요. 요리 솜씨는 없지만요, 이렇게 간단하게 점심 밥 한 끼 먹을 수 있는 떡국이라요. 떡국 안에 이제 떡이 뭐죠? 어메, 넘친다요. 큰일 났다요. 옆에 냄비 넘쳤다요. 하따마. 와따매 넘쳤다요. 큰일 났다요. 아이고, 냄비가 이 작아가 쓰나 이 큰일 났다요. 아, 절단이 있다. 이거 웃자고 이거 계란을 또 두 개 풀어야 돼요. 근데 아까 제가 계란을요 두 개 빼놨는데 어디 갔지? 아, 계란 두 개. 아, 어디 갔지? 어디다 넣어놨지? 아, 내 못 산다 내가 진짜. 계란 어디 갔지? 못 찾겠어요. 아이고, 절단이네. 절단이.
결국에는 못 찾아갖고 한 풀어요. 도대체 두 개 계란 내가 어디다 넣어놨지? 다시 집어넣어놨나? 그래서 계란 두 개 다시 풀어요. 요래 갖고요. 요거 낮춰놓고 한 개도 살짝 꼭 낮춰놓고 넘친게 요래가 계란 풀어요. 계란 풀어요. 계란 풀어갖고요. 계란 풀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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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닥 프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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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라닥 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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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라닥 요래 갖고요. 자, 보세요. 여러분 냄비에 또 이렇게 푹 넣어줍니다요. 슈슈슈 넣었지요. 넣었습니다요. 요래 갖고요. 또 살살 젓어주세요. 요 옆에 거 넘친다. 오메요. 오메요. 이래 어설픕다 없설품더지. 13년차 아니다 14년차 주부 맞나? 아따마 진짜 와. 이렇게 떡이 모질라 갖고요. 쌀도 집어넣었어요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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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먹으면 한 끼지. 요래 갖고 국을 떡 떠가지고 참기름 싹 넣고 깨소금 싹 넣어가지고 그래 먹으면 완전 김가루 집어넣고 먹으면요, 찌깁니다. 뭐 필요 없어요. 뭐 소고기 안에 집어넣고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이러면 소고기 다시다만 있으면요, 요렇게 떡국이 완성이 됩니다요. 아따 맛있겠네. 맛있겠죠 여러분? 맛있겠죠? 비주얼이 그렇게 막 되게 맛있어 보이진 않아요. 그래도 먹으면 참 맛나다는 거. 요래 가지고 한 상을 올려보겠습니다요. 요래 요래 맛있는 떡국이 완성이 되십니다요. 여기 이제 깨소금을 송송송 송송송 넣고 참기름을 샥 둘러주면 맛있는 떡국 완성입니다요. 여러분, 청아표 떡국 맛있겠지요? 맛있겠지요? 호로록 잡쏴 잡쏴 냠냠냠.